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고요. 지금 계약 조건이 변경되면서 많은 분들이 모델하우스를 찾아주고 계시고 호실이 점점 소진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선착순 동호 지정은 빨리 오시는 분들이 남아있는 호실 중에서 좋은 호실을 골라서 계약을 하시는 그런 거잖아요. 모델하우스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고 계약 조건이, 어, 브레인시티 안에서 첫 번째로 파격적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모형도인데요. 천구백팔십 세대 대단지 아파트 지금 모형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쪽은 남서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동은 이십오 평으로 되어 있는데 카이스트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십오 평 view를 지금 보고 계시고요. 남동쪽에서 이제 남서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다 보면 여기는 경관 녹지가 앞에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어, 앞 동과의 거리라든지 녹지 공간을 볼 수 있는 그런 여유라든지 낮은 층까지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남서쪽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쪽이 주출입구고요. 주출입구 쪽에서 아래쪽으로 다시 내려가면, 어, 부출입구가 또한 있습니다. 이쪽은 뒤에, 어, 단지 안에 이렇게 또 동과 동 사이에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녹지 공간들이 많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그냥 나무만 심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목적에 따라서 뜻에 따라서 이렇게 잘 조성을 해놨기 때문에 네, 이런 것까지도 다 잘, 어, 표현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어쨌든 단지 안에는, 어, 조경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단지 어디를 보더라도 어, 녹지 공간을 볼 수 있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 어른들이 좋아하는 공간, 세대별로 나눠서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단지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흥 S클래스가요, 물텀벙 놀이터로 좀 유명한데 이 물텀벙 놀이터를 또 잘 짓기로 유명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워터파크 가지 않아도 단지 내에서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도록 그런 물텀벙 놀이터도 단지 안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가 우선 많다 보니까 세대 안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지금, 어, 커뮤니티 시설 하면은 뭐 테니스장이라든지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규모가 다른 단지보다 훨씬 더 크게 들어갈 수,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오구 타입은 분양이 마감됐다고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오구 타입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이십오 평 말씀드립니다. 아까 카이스트 view 쪽으로, 카이스트 쪽으로 있는 게 이십오 평이었고요. 열리자마자 마감이 됐기 때문에 아쉽게도 지금은 팔십사 타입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단지 보시면은요, 커뮤니티 시설 아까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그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어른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다 이렇게 각각, 어, 다르게 다른 장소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커뮤니티가 일 층에만 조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지하 이 층, 지하 일 층까지 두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환기가 될 수 있도록 또는 멋진 view를 위에서까지 다 볼 수 있도록, 어, 뚫려 있는 그런 그 네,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네, 그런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요즘 아파트들은 사실 그 첨단 시설 뭐 뭐라 그러죠? 네, 그런 게 다 돼 있어서 집안에서 전기도 차단하고 뭐 일괄소등하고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밖에서 또 어플로도 그런 걸 다 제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편의성이 또 중흥S클래스 안에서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팔십사 B타입을 이제 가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팔십사 B타입은 팬트리 공간이 있고 수납 공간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이 있어서 나는 좀 식구가 많다 그러면 B타입, C타입 추천드리고요. 우리는 딱 정갈하게 보기 좋은 그런 호실을 원한다 하시면 A타입 추천드립니다. B타입에는 수납 공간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중간중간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어, 다 이렇게 어, 어떤 옵션 상품으로 넣어놨는데 옵션 상품이 싫다고 하시면 이케아 같은 데서 장을 짜셔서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이방에 들어있는 드레스룸인데요. 이렇게 아이방 안에도 드레스룸을 설치할 수가 있어서 공간에 대해서 안으로 매립형으로 넣어서 넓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아이방 두 번째인데 어, 첫 번째 방하고 그렇게 뭐 다른 점은 없어서 이렇게 한 번만 훑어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면적 자꾸 보여드리는 건 침대를 놓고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다는 걸 그걸 감안해 보시라고 바닥 면적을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지금 공용 화장실이고요. 공용 화장실 바로 맞은편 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 문 한쪽만 열어서 보여드렸는데 반대쪽 문도 열면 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복도 팬트리 공간입니다. 복도 팬트리 공간에도 이렇게 장을 짜 넣어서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고 팬트리로 써도 되니까요. 공간 활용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발코니 확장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선반이 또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거 다 궁금하시면 또 모델하우스 나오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또 팬트리 공간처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장을 짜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여기가 대망의 거실입니다. 창이 많이 있어요. 측면 창이 있고요. 네, 여기서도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정면 창이 있고요. 여기서도 view를 볼 수 있고요. 또 측면 창, 네, 부엌에 있는 창까지 해서 무려 창이 네, 이렇게 집을 뺑 둘러서 사면이 모두 다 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방감이 있어서요. 음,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 좋고요. 약간 주방이 조금 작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데 그런 것까지 다 보완돼서 이렇게 디귿자 주방 놓을 수 있도록 공간이 있고 주방 창도 작지 않은 창, 큰 창 넣어드려서 환기, 통풍, 뭐 주방 창을 이용해서 다 가능하도록 해드렸습니다. 네, 지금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요. 안방에는 이렇게 방이 기역자로 꺾여 있는데요. 이 기역자로 꺾여 있는 이 부분을 서재로 지금은 세팅을 해 놓은 모습이고요. 다양하게 아이 장난감이라든지 뭐 어, 다양하게 정말 그야말로 내 취향대로 설치를 해서 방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안에 파우더룸과 그리고 부부 욕실까지 해서 이렇게 B타입 한번 쭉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안에 스타일러가 들어있는데요. 스타일러를 제거하고 나면 더 넓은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부부 욕실 B타입 보여드렸고요. 팔십사 A타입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타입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A타입과 B타입 중에서요, I방 드레스룸 차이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이 아니고 붙박이장이에요. 이렇게 돌출 형태로 나와 있는 게 A타입입니다. A타입에서 이제 복도 쪽으로 한번 나와보면은요, 네, I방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I방 첫 번째 방과 크게 사이즈가 변화는 없고요. 서재로 꾸며 있는 이런 형태도 어떠신가요? 하고 한번 샘플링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고요. 창문, 어, 유리창이 측면에 나 있어서 왔다 갔다 할 때 내 모습이 거울에 비치지는 않아요. 자, 이쪽은 거실입니다. 탁 트인 거실인데요. 보통 판상형 A타입에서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탁 트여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깔끔하게 공간도 배치가 되어 있어서 좌우로 세탁실이라든지 팬트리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주방에서 거실 쪽을 한번 바라보면은요, 어때요? 정말 깔끔하죠? 탁 트여 있는 그런 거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인데요. 넉넉하게 식자재 여기다 넣고 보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탁실인데 이쪽에서 건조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주방에도 창이 있고 수전이 있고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네, 이렇게 식탁 자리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는 안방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아파트는요, 실거주 의무기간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어, 등기를 치시고 전매를 하셔도 되고 등기 전에 전매도 가능합니다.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 공간에서 이렇게 돌아서 내려가면 베란다에서 거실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특화되어 있는 문이 있어서 이 문을 사용하시고 다시 안방으로 들어가서 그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